안녕하세요. 오늘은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하체의 움직임, 풋워크라고 말을 하는데요. 이 하체 움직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
I never made it, but I know what it takes.
네, 오늘은 이 하체의 움직임, 풋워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거리를 멀리 보내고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하체의 움직임, 하체의 리드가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요 느낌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은 올바른 움직임을 맨 처음에 보여드리면, 백스윙 가서 이런 느낌으로 약간 하체를 구른다라는 표현이 맞을 거예요. 이렇게 지면 쪽으로 눌러줬다가 들어간다. 이거는 저희가 전 시간에도 이제 공을 가지고 공을 떨어뜨리고 도는 느낌으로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, 이제 또 다른 방법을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많은 사람들이 그냥 너무 차는 힘으로 인해서 하체의 중심이 높다거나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스 컨택도 많이 나오고 하체를 제대로 쓰지 못해서 이제 힘 전달에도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, 미국 장타대에 나온 선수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발을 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백스윙이 시작되면서 하체를 되게 강하게 쓰는 것을 보신 분들도 있고 영상을 못 보신 분들도 있지만, 한번 보시면은 느낌이 바로 올 거예요. 저희가 이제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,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백스윙을 밟아요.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오늘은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체중 이동이라든지 아니면 이 하체 움직임을 좀 잘 하고 싶으실 때는 제가 이제 뒤로 보여드릴게요. 약간 뒤꿈치를 살짝 살짝 이렇게 밟아주시는 거예요. 발을 구르는 느낌으로. 그래서 이 몸의 리듬을 타주시는 거예요. 몸의 리듬을. 발을 밟고 밟고 오른발을 밟으면서 백스윙, 그 다음에 다시 왼발을 다시 대디디면서 다운스윙이 진행이 되면은 아무래도 밟는다라는 느낌이 있어야 하체의 중심이 낮아질 수 있는 거고, 그렇게 돼야 힘의 전달이 훨씬 더 많이 되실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스윙 한번 해볼게요.
오른발 밟고 왼발 밟으면서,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공을 바로 치기보다는 빈스윙의 느낌을 많이 가지면서 밟고 밟고 하시다 보면은 체중도 훨씬 더 왼쪽으로 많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, 그러니까 좀 어거지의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체중이 이동이 좀 움직임이 만들어져요. 그래서 오른발 밟으면서 백스윙, 왼발 밟으면서 다운스윙, 이렇게 되셔서 이 풋워크의 느낌을 잘 가지시면은 공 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힘 전달하는데도 훨씬 더 크게 되실 거고요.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하나, 하나, 둘, 셋, 밟고. 진짜 세게 맞아요, 공. 이렇게 밟는 느낌을 잘 생각해 보시면은 훨씬 더 하체 움직임에 대해서 올바른 사용법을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.